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라이바루를 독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걱정해주신 덕분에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독약을 주문해야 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모아줄게요.
Good job. I owe you one. Excellent. Perfect. Nice work. You! Not another step. I owe one. A wise decision.
네, 이제 앞으로 10개만 더 모으면 돼요. 근데 이제 포인트 모으는 곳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내고 그냥 사진 몰래 뒤에서 찍을게요. 네, 화면엔 안 나오지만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 보내고 얘 뒤에서 사진 찍을게요. 네, 또 나오지 않았지만 찍었습니다. 그럼 이제 포인트가 50개여서 독약을 주문할 수 있어요.
Pleasure doing.
여기서 독약 받고 이제 수업 들으러 갈게요.
Okay, Osana. It's time. You can do this.
Okay, I'm here, just like you asked. Here! What's this?
Stupid.
이제 센파이랑 오사나가 얘기할 동안 사키랑 코코나 보낼게요.
You made me lunch?
쟤네가 보고 있으면 라이바루 도시락에 독약을 넣을 수가 없어요.
응, 꺼져줘. 응, 잘 가. 이제 라이바루 도시락에 넣을게요. 라이바루 너 무적이라고 깝쳤지? 잘 가.
Wow! This is delicious!
Really?
콩냥되는 거 불쾌하니까 빨리 돌릴게요.
You like it, Senpai?
That's right. You should be grateful. But don't expect me to keep giving you free food. Unless you want to eat my cooking every day. Hmm? What was that? I didn't say anything. Dummy.
네, 드디어 라이바루가 뒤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라이바루 죽었습니다. 오사나한테 라이바루 시체 좀 보라고 해줄게요.
Raibaru? What's wrong? Are you hurt? Raibaru! Oh my god! Raibaru! Answer me! Wake up! Please, wake up! Oh god! This can't be happening! No! No!
너는 왜 보냐, 코코나.
Hello? Please! I'm a student at Academy. My friend is dead.
어머나? 사키도 봤네?
I'm not sure what happened. Please, send someone. Anyone!
우는 거 왜 이렇게 리얼해? 네, 이제 또 경찰 빨리 오게 하기 위해서 보건쌤한테 말하러 갈게요. 쌤, 라이바루가 죽었어요. 네, 아야노는 또 죄가 없고요. 바보 같은 경찰들은 돌아가죠. 네, 오늘은 라이바루를 독살시켜봤는데요. 네, 너무 꼴 좋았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영상 안 올라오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